계속해서 이번에는
이분 음식 오늘 정말 맛있어야만 합니다.
맛있어야 됩니다.
아, 우리 치킨대전 최초로 숯불 그릴을 이용해서 굉장한 또 연기를 뿜어냈고 우리 모두를 추위에 떨게 한 우리 그 장본인 최서우 도전자.
이번에는. 자, 최서우 도전자입니다.
와.
아, 정말 예, 역대급의 숯불 연기.
네네.
맛있어야 됩니다, 무조건. 어머니를 위한 치킨입니다. 자, 약간 이제 하와이안 스타일로 어, 만드셨는데.
오, 와우, 와우. 향은 하와이야.
자, 최서우 도전자 요리 설명 부탁드립니다.
저의 요리명 이름은 엄마는 늘 파인입니다.
엄마는 늘 파인. 와, 진짜 잘 졌다.
하와이 요리 중에 훌리훌리 치킨이라는 치킨이 있어요. 숯을 이용해서 장시간 돌려가면서 이용해 먹는 요리인데요. 제가 열대과일 소스를 조합해서 <laughs> 새롭게 만들어 본 소스 요리입니다.
아, 노력을 그렇게 들인 거에 비해서 소스도 그렇고 특이한 게 없잖아. 음.
뭔 맛이지?
아, 영탁 씨 어떠셨어요?
어머니를 위한 하와이 선물이었는데 만약에 신혼여행을 다녀오셨던 분들이라면
어, 예.
하와이로.
어, 이 비주얼과 이 향만으로도 그 하와이를 다시금 추억할 수 있는, 어, 되새길 수 있는 그런 비주얼과 향을 머금고 있는 것 같고요.
아하.
아, 그래요.
예, 아무래도 오늘 숯이 조금 힘을 발휘하지 못한 것이 여기 좀 군데군데 조금 조금씩 이렇게 어, 연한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지만 어, 전반적으로 익은 부분의 맛과 향과 그다음에 파인애플이 파인애플이 이거 그냥 파인애플인데 왜 이렇게 맛있죠?
아, 아 그래요? 아,
아하.
아. 강아랑 씨는 하와이 다녀오신 적 있습니까?
저는 하와이를 안 가봤는데 하와이를 알 것 같아요.
네네. 어.
먹고서 하와이의 향과
소스.
네, 그리고 그 풍경들이 떠오르는데 제가 아쉬운 거는 아무래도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숯불이 조금 좀 네, 약했기 때문에 안쪽이 덜 익었던 점이 아쉬웠습니다.
좀 약했어.
아, 예.
아, 근데 이게 원래 어머니를 생각해서 만드신 거잖아요. 근데 걱정이 되는 건 불효템이 돼버릴까 봐.
왜요?
여행 안 보내드리고 이것만 사드려도 될 것 같아가지고.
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하와이를 느낄 수 있다, 뭐 이런 말씀이에요.
네.
네, 하와이가 물씬 풍겨져 나오는 그런
야. 어,
느껴지는데.
맛이었습니다.
그래요. 예. 자, 우리 크리에이터 분들의 또 의견도 들어봅니다. 승우아빠.
저는 이제 예전에 요리사 생활할 때 하와이를 많이 갔다 왔었거든요.
아, 예.
어.
저는 하와이를 못 느꼈어요, 솔직히.
못 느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최서우님이 지금까지 하신 음식들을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최서우님이 지금까지 극찬을 받으셨던 음식은 항상 뭔가 최서우님이 생각하는 맛의 강도가 조금 강한 편이었고 자신의 색깔이 확실하게 들어가 있었던 그런 맛들이 있었거든요.
음흠.
근데 오늘은 그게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오늘은 아무래도 어머니에 대한 이런 생각이 들어가다 보니까 본인이 조금 많이 없어진 게 아닌가 이런 아쉬움이 좀 있었습니다.
아, 예.